시준 애들 뭐.
너무 진지하게 하지 마. 우리 그래도. 구파. 최근 여러분들 어, 저한테 브이로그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잖아요. 자, 오늘은 어, 간만에 술 먹방, 뭐 요리, 음식 먹방, 고기 먹방 이런 게 아니고요. 어, 저희 집에 머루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산채 한 곳에 있는 굽누나무.
머루가 다 익었어요. 머루가 다 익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술 담가야지. 따라오세요. 머루가 주렁주렁. 어, 이렇게 머루. 이렇게 좀 안 좋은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를 잘라주고, 사실 좀 사실 좀 덜 익은 거 좀 잘라주고, 어, 이렇게.
머루 따는 스킬도 남다른 산적님. 사뭇 진지한 모습에 색다른 산적.
이 머루주 술 담가 놓으면 진짜 맛있다.
아, 모르주가요?
아, 이거 제대로 담가 놓으면 그냥 일반 술, 술 못 먹어 진짜.
네.
와. 어.
음, 엄청 많네요.
네.
와.
근데 요거를 술 좀 담아 볼게요. 가시죠. 이제 세척하러 갑시다.
네.
어디까지 가는진 모르겠지만 머루 세척하러 머루 왔습니다.
지저분하고 터지고 좀 잘못된 것들 잘라주고. 장단점이 있어. 너무 익으면 또 잘못된 애들이 좀 많으니까 좀 안타깝지.
도와주는 피디님의 모습.
됐어, 됐어. 자. 아, 너 솔직히 너 배고프다. 배고프다.
응. 그럼 어떻게 그거 뭐 가져와?
뭐 좀 먹고 할까?
응.
음, 이제 담그기 전에 물이 좀 밑에 물이 좀 빠져야 돼요. 음.
이 고양이 간식도 갖고 왔어.
아유. 양이들 간식도 갖고 왔어. 음, 너무 먹자.
기다리잖아요.
응. 이리 와.
어우, 양이들 오늘 특식이네.
이리 와, 여기. 너네 먹어.
니들 오늘 특식이구나.
음. 싸우지 말고 먹어. 상군이 일로 와. 올라와. 자, 이 육즙팡팡. 이게 새참이에요, 새참.
음.
<laughs> 어, 이게 작년 두 가지 맛.
두 가지네.
이게 정통, 이 그냥 정통 프랑크. 그리고 얘는 음, 고소한 치즈. 어, 탱글탱글. 치즈 맛. 두 가지 치즈 소세지고. 음.
맛있어? 먹어봐야지.
네, 천만 개가 팔렸대요.
음, 진짜?
네. 얘가 작년 이월부터 음. 작년 이월부터 올 구월까지 음. 천만 개가 팔렸대요.
와, 진짜?
치즈 좋아해? 뭐 좋아해?
글쎄.
이것도 아무거나 먹어도 돼. 난 이거 먹을래.
치즈? 이건 치즈.
음, 나 이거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와, 뭐 식감도 막 좋고 막 와.
치즈는 애들이 좋아해.
너무 진지하게 하지 마. 우리 그래도 <laughs>
난 진지한 게 아닌데 원래.
좀 재밌게 웃어요.
치즈, 여보.
뭐야?
자,
어? 이 이름이 뭐라고 엄마?
이건 치즈 팡팡.
둘 다 육즙팡팡인데 치즈 맛.
음.
짭조름한데?
됐어, 됐어, 됐어. 이 소세지는 니들 아버,
음, 이거 아야야야.
음, 니들 아버지가 이 소세지 엄청 좋아하셔.
뭐?
어, 이걸 부대찌개도 넣고, 라면 끓이는 데도 넣고, 토마토로 파인애플하고, 아, 저기 저, 피망이랑 막 이런 거 야채 넣고 양파 넣고 막 볶는 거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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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이걸 좀 많이 넣으면 많이 넣어가지고 볶아달래.
음. 아, 이거를 맛있어.
음. 이 치즈 이건 애들이 좋아하겠네? 아, 이거 하나 먹으면 든든하겠다, 야.
든든하지. 양이 많아 이게.
음.
음.
나 근데 국내산 돼지고기라는데 이게?
진짜?
음. 내가 이거 지에스 이십오에서 그때 편의점 알죠?
응. 응.
거기서 사 먹어봤는데 그 중에 제일 맛있어요.
제발. 저 외곽에 있는 애가 왔네.
잡수고 계셨나 이게 좀 늦게.
이거는
예.
알라 안 따노?
이제 그대로 꽃, 꽃을 채워 넣어요.
알갱이 따 성체로 넣지 뭐.
응, 통째로 넣고
어, 이게 머루가 많이 딴 건데 내가
가득 채워야죠.
좀 아직 한참 남았거든. 근데 한 송이만 더 넣고 삼십 도짜리 술을, 담금주를.
이 머루주 딱 담궈가지고 고기 구워서 딱 한 잔 먹으면 제격이겠네.
음.
옛날에는 해놓고 수시로 퍼먹었어.
이거?
응.
술이 없으니까 이제 주유할 때
옛날엔 말이야. 응.
이거 뭐야, 거의 딱인데?
됐어.
이만큼 올라와야 돼.
어느덧 새참도 먹고 국남표 머루주도 완성을 했습니다.
상군아, 맛있게 먹었어? 냐옹.
이천 년.
이공이공. 자,
머루라고 적어요.
머루주.
학창시절 받침 하나씩 틀렸지만 오늘은 완벽히 해냅니다.
자, 오늘 머루, 저희 집에 머루, 저희 집에 있는 어, 머루 나무에 직접 머루를 따서 머루주를 담가왔어요. 한 백 일 있다가, 백 일쯤 있다가, 지금이 구월 이십육일이니까 시월 이십육일, 십일월 이십육일, 십이월 이십육일, 와, 거의 연말쯤 되겠네요. 연말에 이 머루주를 가지고 어, 머루주 파티하는 거 한번 영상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걸러서 어, 깨끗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오늘 어, 머루주 담가봤고, 음, 그리고 오늘 지에스 이십오의 어, 지에스 음, 육즙팡팡 참으로 먹어봤습니다. 아, 큼직한 소세지, 정통 호랑크 치즈맛까지 맛있었어요. 음, 광고예요. 음. 여기까지. 안녕.